아하, 추기경을 웃겨라, 추기경을 웃겨라. 형제 자매 여러분, 요즘 살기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끼리라도 좀 웃고 삽시다 좀. Ayo, Jesus Christ Superstar. 예수 형님은 말하셨지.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명동에는 명동대성당, 이름도 빛나는 크리스탈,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 할아버지가 살고 계시네. 너도 도전, 누구나 도전. 하하호호, 추기경을 웃겨라. 추기경을 웃기면 주교님도 웃고, 주교님을 웃기면 신부님도 웃고, 신부님을 웃기면 수녀님도 웃고, 수녀님을 웃기면 우리 모두 웃지. 신사 숙녀 여러분, 누구든지 도전하십시오. 그냥 웃기기만 하시면 추기경이께서 선물을 쏘신답니다. 평화방송 추기경을 웃겨라. Yo, rest in peace, bro.
추기경을 웃겨라 진행을 맡은 까만소 강민호 아우스팅입니다. 우우우! 네, 아 좋아요. 또 즐거운 사연을 갖고 나오신 분이 계신데 왜 웃지? 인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평화방송에서 근무하고 있는 저 별명이 패션 리더예요.
아 예.
예, 일단 제가 가지고 나온 얘기가 웃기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굉장히 슬픈 얘기예요.
웃기지 않.
슬픈 얘기인데 뭐 제가 이거 안 나오려고 그랬는데 성격이 좋지 않은 선배가
네. 네네. 아, 예, 예.
뭐라도 나와서 얘기하지 않으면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해서 후환이 들어와서 회사 생활 계속 해야 되니까 이게 나오긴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런데 추기경님을 웃겨란데 올릴 수도 있겠다는 얘기를 생각이 드네요.
네. 아, 그것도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우리는 희노애락을 다 우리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우선 뭐 저와 제 아내 캐릭터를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는 그 동네 뒷산도 안 올라가는 아주 점잖은 게으름뱅이들.
네. 아, 예. 남들이 얘기하는 3보 이상에는 차를 타고 가는 분들.
예. 예.
예.
아침에 이불도 개지 않아요.
아, 예.
예. 저녁에 또 잘 거니까.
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나이가 드니 운동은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몸을 안 움직이고 운동을 할 수 있겠느냐 고민하던 차에 승마 운동기를 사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오.
그러니까 사니까 좋더라고요. 정말 안 움직여도 운동이 돼요.
그죠. 오. 그 지가 움직이니까.
그렇죠. 예.
예.
어느 날 아내가 갑자기 쓰러진 겁니다. 예, 이거 뭐 보통 일이 아니죠.
네.
얼굴이 백지장 같고 심장이 터질 듯이 이렇게 막 뛰는 거예요.
네. 어.
구급차를 불렀죠.
네.
제가 TV PD 좀 오래 했는데 구급차 촬영만 해봤지 타보기는 처음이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구급차 안에서 신음한 아내 손을 잡고 정말 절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음.
우리 소피아를 살려주세요. 우리 소피아를 여러 번 했어요.
아.
같은 말을.
예.
그런데 응급실에 이제 도착해서 저도 기도를 간절하게 했죠. 기도는 계속 해야 되는 일이니까.
네. 그렇죠. 우리 소피아를 살려달라.
예.
예.
그런데 응급실에서 난데없이 그 이비인후과에 올라가 보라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이석증이란 병이 있어요. 이렇게 귀의 균형을 잡는 신경이 이제 이상이 와가지고 뭐 그래서 이제 쓰러지는 그런 병인데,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혹시 승마를 많이 하신 분이냐고 두 분이.
네. 예, 예, 그쵸. 네. 음. 음. 오호. 그걸 어떻게 하셨지?
예, 그래서 혹시 말을 많이 타시는 분이냐고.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또 패션이 좋고 그러니까 마주쯤 되는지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실직고를 했죠. 그때 이실직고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선생님 승마가 아니라 승마 운동기를 탔습니다.
예. 네.
예. 아주 많이 일주일 동안 탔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의사가 막 이제 참으면서 웃는 거예요.
음.
그 묘한 표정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근데 야간에 응급실에 그 당직 의사가 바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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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인턴이 고참 의사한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네.
이분은 승마 운동기를 무리하게 타다가 구급차에 실려오신 분입니다.
아.
주위에 다 들리게.
아.
그걸 또 이제
그럼요, 선배 의사한테 제대로 보고를 해야죠.
고참 의사가 또 작게 하면 더 크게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차라리 승마를 타다가 병원에 왔으면 뭐 있어 보이기라도 하잖아요.
예.
근데 승마 운동기를 타다 온 거야. 사람이 얼마나 우습습니까?
아. 그렇지.
근데 응급실이라는 데가 얼마나 위중한 환자들이 많습니까?
그렇죠.
다리 부러져 온 사람, 심장병으로 이렇게 헐떡이는 사람, 식중독 환자.
네. 네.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가족들이, 그 위중한 사람들이, 사경을 헤매는 사람들이 우리말을 듣고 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치유의 기적이다, 정말.
오, 예. 치유의 기적 맞습니다.
예.
다 같이 박수. 야! 이럴 때 뭐 해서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죠. 예.
<laughs> 아멘. 아멘.
정작 제 아내는 코를 골고 자고, 뭐 제가 간절하게 기도 아닌 기도를 또 하게 됩니다.
예. 소피아를 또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 아니요. 소피아를 위해서 이젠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럼 누구에게?
여기서 만난 사람들을 제발 평생 다시는 죽을 때까지는 안 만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어요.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만일에 이 사연이 채택이 된다면 추기경께 어떤 선물을 받고 싶으십니까?
추기경님께 같이 기도해 달라고 부탁드리려고요.
예. 같이 승마는 아니고.
제가 그때 만났던 사람들을 평생 죽을 때까지 만나지 않게 같이 기도해 달라고.
<laughs> 네. 아, 네.
예.
자, 여러분들도 이런 재미난 사연들 많이 만들어서 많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재미있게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보내주세요.